안녕하세요 여러분, 송나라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아이를 통통하고 예뻐가지고 샀어요. 며칠 전에. 그래가지고 얘가 이름은 뭔지는 모르겠어요. 동네 꽃집에서 샀는데 얼굴이 3개 있어요. 조그만 애랑 같이 합쳐가지고 요 아래도 있죠. 근데 얘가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얘도 좀 심어 주려고 하고요. 얘는 기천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기천금도 있고 그러는데 얘는 제가 자세한 이름을 몰라가지고 얘도 그냥 기천이라고 적어놨네요. 그리고 얘는 얘 이쁘죠? 얘는 지난번에 제가 퇴근하고 와서 심었는데 적토이라고 그러나요? 근데 털이 뽀송뽀송하고 아주 이쁘네요. 잠깐만 제가 얘를 흙을 좀 정리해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라꾸분에 심어주려고 그러거든요. 생각보다 이 화분이 그닥 크지는 않아 가지고 좀 두꺼운 편이어서 이 안에가 좀 공간이 좀 별로 많이 크질 않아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다 심어 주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얘가 공기가 막 물방울이 물에다 넣으면은 숨 쉰다 그래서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하거든요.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. 제가 여기다 물을 받았는데 여기 물에다 한번 넣어 볼게요. 어머, 물이 보글보글 끓네. 보이시나요? 물이 보글보글 끓네요. 보이시죠? 숨을 쉬는 게 맞는 것 같으네요. 여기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. <laughs> 신기하네요. 네, 그러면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. 이 라꾸 화분이라고 수제 화분이에요. 예쁘죠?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그럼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생각보다 뿌리가 엄청 기네요. 이거 좀 보세요. 흙을 털었는데 뿌리가 굉장히 기네요. 좀 잘라주겠습니다.
반 정도 싹 잘라냈어요. 이 정도면 잘 자라겠죠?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. 혹시 이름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 심어주겠습니다. 얘는 이렇게 여기가 더 잘 어울리겠네요. 하얀 데다가 여기다 해보겠습니다.
굵은 중립 마사토를 좀 넣어주고요. 그리고 소립 마사토도 좀 깔겠습니다. 조금만 화분이 물구멍이 없어서 마사토를 좀 많이 깔아줄게요. 그리고 이거 까꿍아님이 보내주신 비빔밥이에요. 이렇게 넣고 뿌리를 넣고 이제 심어 보겠습니다. 얘는 뿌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길진 않은데 뿌리가 많이 있어요. 그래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. 아유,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. 흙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. 아유, 예쁘네. 됐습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분갈이가 다 끝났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예쁜가요? 얘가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나네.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.
이 라꾸분에서 잘 커주겠죠, 예쁘게. 그리고 얘는 롱분에다가 심었어요. 색깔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적토이. 적토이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색깔도 예쁘고 뽀송뽀송한 게 솜털이 나 있는 게 아주 예뻐요. 얘네들도 그냥 우리 동네에서 지나가다가 예뻐가지고 2,000원씩 주고 산 거예요. 예쁘죠? 이렇게 뿌리를 잘 안착시키라고 물 좀 뿌려주겠습니다. 이제 물 뻥뻥 해가지고 좀 이따가 이제 터줄게요. 이 적토이 심은 농 화분이 예쁜 것 같죠? 잘 어울리죠? 얘는 이천에 갔을 때 하원에서 다육이 사면서 2개 사왔어요. 다른 애는 아직 안 심어줬고. 여러분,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, 굿밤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